자, 칠십팔 번이에요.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 여기 봐. I thought to be daring some I thought to be daring 이렇게 갔네요. 요거 잘 보자. 요런 것들 나와도 복잡해요. Whom I thought. 자, 동사는 뜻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뒤에 나오는 패턴이 중요한 거지. 알겠어? 그럼 예를 들어 I thought to be daring이니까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나왔으니까 얘 비어있는 거 꼭 찾아주라 그랬지, 그지? 그럼 여기서 I thought 다음에 to be가 온 게 아니라 여기 목적어가 빠진 거죠, 지금 이렇게. 아니야? 목적어가 빠진 거잖아, 지금. whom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럼 이렇게 돼야 되잖아. think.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 be, blah blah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지금 이런 거잖아, 지금. 근데 여기서 앞에 게 튀어나갔으니까, 관계대명사로. 그럼 이렇게 남는 거지, 뭐. 이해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야? 내가 생각하는 거지. 뭐라고? To be daring 하라고. Daring, dare가 무슨 뜻이야? Dare. 감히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맞냐? 그럼 여기서는 감히 뭐뭐 하는 이란 뜻이니까 뭐로 봐야 돼? 당당한. 알겠어? 이렇게 봐야 되겠지, 그지? 사람인데 내가 생각한 거야. 당당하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주어. 선생님이 그랬잖아. 수식어를 빨리 처리를 할 수 있어야 전체 문장의 해석이 빨라져요. 사람인데 어떤 사람? 내가 당당하다고 생각했던 사람. 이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지 이제. 때때로 판명된다. 뭐뭐로 판명된다. Proved to까지. 뭐뭐로 판명된다. 알겠지? 자, proved, proves to be a coward after all이야. After all, 결국. 결국 뭐로 판명돼? 겁쟁이로 판명된다. 자, while. 반면에 접속사 주어 찾아야 되는데 주어 바로 안 주죠? 이렇게 묶으면 되죠. 반면에 at other times 또 다른 때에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니? I thought to be unkind예요. 이제 알겠지? I thought 여기에 목적어 be고요. To be unkind야. 친절하지 않은이지.
효경이 찾는데 급하다고 했어요.
네? 누가?
효경이.
잠깐만.
수업 도망갈 거 지금 말하지 지금 들어갈 거예요.
그럼 들어오면 되지 왜 뭘 찾아 나를 돼지야 확. 수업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자, 다시요. 어. 자, 반면에 다른 때에 한 사람, 어떤 사람이야? 내가 생각하기에 친절하지 않은 그런 사람이 판명된다. 어, turn out 또 나왔네. turn out to. 얘도 판명되다는 뜻이에요. 아까 선생님이 그 happen, happen 있죠, happen. 그리고 seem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똑같은 계통들이에요. 나온 김에 정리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아, 화면을 너무 당겨놔가지고 이거 참 뭐 쓰기가 힘드네. 자, seem, appear, 뭐 happen, chance, prove, turn out. 얘네는 보통 가주어, 진주어로 쓰여요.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로 쓰이는 것들이고요. 얘 상승한다 그랬지, 뒤에서. 압축하고 상승하는 거잖아. 그지? 압축하고 상승하면 뭐가 나와? 진짜 주어 나오고 seem만 쓸게 그냥. 이 뒤에는 to부정사로 가죠. 이것들이 그렇게 쓰이는 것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인다 할 수도 있지만 이랬었던 것으로 보일 수도 있죠. 자, 이렇게 판명 날 수도 있지만 이랬던 것으로 판명 날 수도 있지. 이해가? 다시 말해서 이 that절에 that절의 주어 동사가 이 동사가 이 앞에 있는 이것과 같은 시제일 수도 있고 다른 시제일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 뒤에는 to 부정사도 올 수 있고 to have 피피로도 올 수 있다고. 알겠지? 여기까지 정리하면 맞아요. 자, turned out to be unexpectedly kind야. 예상치 못하게 친절하게 판명될 수도 있다. 이게 되는 거지, 그지? 다시 갈게. 사람인데 어떤 사람? 내가 생각하기에 당당한 사람. 알겠어? 내가 생각하기에 당당한 사람이 때때로 판명될 수도 있죠. 뭐로? 겁쟁이로, 결국은. 반면에 자, 다른 경우, 다른 때에 사람, 어떤 사람, 내가 생각하기에 뭐라고? 친절하지 않은 그 사람이 판명될 경우도 있다. 뭐라고? 예기치 않게 친절한 사람으로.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됐지?
크게 어렵진 않네요. 지금 요 부분, 요거 잘 잡으세요. 가주어, 진주어. 근데 이게 paraphrasing이라고 해가지고 재진술이잖아요. 재진술 될 때 모양이 바뀝니다. 그리고 뒤에 to부정사를 쓰면서 to 동사원형이나 to have 피피가 온다는 이런 개념으로 볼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기네요. 참, 여러분들 보면 아침에 와서 지금 되게 졸릴 때잖아요. 그지? 정신력으로 버텨야 돼요. 정신력으로. 선생님은 보통 평상시에 다섯 시간 정도 자요. 다섯 시간 정도, 다섯 시간. 다섯 시간에 다섯 시간 반. 난 일을 하잖아. 여러분들은 공부만 하잖아요. 내가 더 피곤해. 선생님이 경험해본 바로는 사람이 굉장히 피곤할 때 공부가 되게 잘 돼요. 니네가 아직 공부를 안 해봐서 그래. 아니, 시험 기간에 있잖아. 시험 기간에 굉장히 긴장되고 정신이 막 그 예민해질 때가 있잖아요. 영어로 alertness라고 하잖아. 기민해질 때. 몸, 온몸의 세포가 굉장히 막 긴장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그런 느낌이 싫어하잖아요. 부담되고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근데 사실은 그때 신경이 가장 뭔가를 잘 받아들일 때예요. 여러분 공부해봐서 알잖아. 그때 공부가 제일 잘 돼요. 평상시에 그게 좀 유지가 돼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냐? 근데 여러분들은 몸이 좀만 피곤하면 자꾸 편해지려고 해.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 자체를 자꾸 이렇게 싫어한단 말이야. 그 기운이 가장 공부가 잘 될 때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는 공부를 정말 잘하는 학생들은 내가 봐도 존경스러워. 그 아우라가 있어요. 애가, 애들이 달라. 눈빛 자체가 달라. 그러니까 절대 피, 굉장히 피곤하겠지. 근데 눈이 달라요, 눈이. 그러니까 수업 받을 때나, 그러니까 자기가 그 뭔가를 해야 될 때 그 눈빛 자체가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빛이 바뀌어야 돼. 안 그러면 못 이룹니다. 힘들어요. 야, 대학 입시는 정해져 있고 그 과목 다 우리가 맡아서 해야 돼. 포기하면 대학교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결과는 나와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은. 결과가 나와 있어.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바뀌는 거야. 알겠냐? 그게 뭐 쉬워지거나 편해지거나 이런 상황은 절대 나오지 않지. 이거를 대학교 졸업, 아니 고등학교 졸업하면 알아요. 고등학교 시절이 어땠는지 내가. 결과가 나오니까. 안타깝지, 선생님은 사실은.
가르치는 학생들이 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데 뭐 다르잖아요. 생각이 다르고 욕심이 다르고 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자기 자신을 이렇게 추스리고 하셔야 돼요. 선생님도 매일마다 해. 매주마다 하고 힘들잖아. 그러니까 좀 덜 했으면 이라고 생각이 돼도 또 다르게 생각하고 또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하는 거지. 선생님은 세 시, 두 시 반 정도에 자서 아침 여덟 시 반 정도에 일어나요. 그 배드민턴을 치러 가. 운동을 하러 가서, 운동하러 가서 한 열두 시까지 정말 빡세게 운동을 해요.
맨날요?
어. 한 열 게임 정도 쳐. 그럼 막 죽잖아. 그럼 거기서 스트레스를 좀 날리고. 근데 희한하게, 아, 오늘 좀 쉬어야겠다 이렇게 하는 날이 있잖아. 아, 오늘은 집에서 좀 잠을 자야지. 근데 잠이 안 와. 신경이 예민해져 있어서. 그럼 일어나서 가는 게 좋아. 그럼 갔다 오면 이제 좀 이제 괜찮아. 그리고 점심 먹고 학원에 와서 이제 있으면 살짝 졸아. 어, 그때가 제일 싫어. <laughs> 선생님 혼자 원장실 있는데 뭐 공부, 혼자 공부하다가 가만히 있다 나 졸고 있어. 어, 내가 왜 졸아? 자면 되지. 어, 기분 되게 안 좋아. 졸, 이렇게 뭐 하다가 니네처럼 이렇게 하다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아니, 그러면 이제 딱 삼십 분 정도 자지. 그러니까 니네도 평상시에 집에서 늦게까지 공부하세요. 한 시, 두 시까지 공부하고 기민하게 유지를 하란 말이야. 안 그러면 대학 못 간다, 얘들아. 알겠지? 못 가. 니네가 가고 싶은데 못 간다니까, 진짜로. 가만히 생각해봐. 지금 걔네가 뭐 하고 있을지, 니네가 목표하는 대학에 갈 애들이 뭐 하고 있을지 생각해봐. 걔네는 니네처럼 안 있을 거란 말이야. 알겠냐? 어쩔 수 없어. 지금은 그렇게 해야 돼. 아, 학교에서 많이 자잖아, 니네. 학교에서 안 자? 진짜 안 자? 음. 학교에서 자, 아니, 점심시간에, 쉬는 시간에 자지 않니? 자, 야, 볼게요. 칠십구 번이야. 여기 봐. 눈빛을 바꾸세요. 눈빛을. 알겠니? 자, 여기 봐. 문장이 길죠? 좀 어려워 보이지 않습니까? 자, 갑니다. 사람들이야. 자, 이런 게 되게 어렵다. 사람들 해놓고 while 시작했잖아. while 뭐로 볼 거야, 여기서? while은 무조건 접속사야. 맞냐? 그럼 접속사이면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지. 그럼 like가 주어 동사야? 아니지. 얘 뭐야, like? 전치사야. 맞니? 그럼 묶어. 어디까지 가야 돼? Like all other creatures subject to, 여기 분명히 전치사라고 했으니까 얘 동사 아니겠지, 그지? 얘 품사 뭐야, 그럼 여기선?
이게 뭐야? 명사 뒤에 왔으니까 얘가 형용사야. 얘가 형용사야. 왜? 여기 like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 전명구 뒤에 동사 나와? 얘가 동사야? 아니잖아. 그럼 접속사 다음에 주어 있으니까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얘야? 아니잖아. 그지? 그럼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지. Subject가 형용사가 있어요. 자, subject 뜻. Subject 뜻. 당신.
저요?
응. Subject 뜻이 뭐냐고.
Subject요.
응.
Subject.
얘기해. 안 때릴게. Subject 뜻. 아니, subject 뜻은 몰라?
돌보면 안 돼요.
어? Subject 뜻.
펜실.
뭐라고?
펜실입니다.
어, 피실험자. 또, 주제, 과목. 좋아, 또, 어? 물건? Subject가? Object. Subject. 어? 지배. 지배되다. 지배되다? 응? 아니, 일단은 모든 동사는 능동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지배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지배하게 하다. 이런 식이야. 알겠어? 지배하게 하다가 돼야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배하게 하다는 종속시키다가 되는 거예요. 종속시키다. 자, 동, 이거 명사. 동사로는 종속시키다. 자, subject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Subject는 이렇게 나눠져서요. Sub는 아래라는 뜻이고 ject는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의 아래에 있으면 subject예요. 뭔가가 아래에 있으면 subject라고. 그래서 피실험자, 실험자 밑에 있는 걸 피실험자라고 하죠. 자, 주제, 과목. 이게 뭐야? 주제는, 과목은 커리큘럼 밑에 있는 게 과목이지. 주제는 각 과목 일 과, 이 과, 삼 과, 사 과에 나오는 게 주제란 말이야. 이렇게 나눠진다고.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그 다음에 신하란 뜻이 있어. 신하. 왕 밑에 있죠? 국민. 이런 것들. 자, 피사체라고 하죠. 사진 찍을 때 놓고 찍는 피사체. 이것도 subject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래에 있다는 개념으로 보고 가야 돼. 중요한 거는. Subject 하면 무조건 주제 과목 생각하면 안 돼요. 피실험자가 수능에선 제일 많이 나왔었어. 자, 종속시키다라는 뜻이 있고요. 다시 말해서 형용사는 형용사는 종속된이 되겠지.
뭐뭐 하기, 뭐 당하기 쉬운 이런 게 되는 거지. 알겠어? 그럼 어디 쪽에 뭐, 뭐, 뭐에 당하기 쉬워? Subjected to forces야. 어떤 힘에 종속되어 있는 이런 뜻이잖아. 맞냐? 어떤 힘에 종속된, 힘 쪽으로 종속되어 있는 어떤 힘인데? Determined 힘이야. 그를 정하는, 그를 규정하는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다시 또 is야. 뭐야? 이 is는 누구 거니? 얘 건데. 어? 얘 동사야. 이상하다, 그지? while 뒤에 주어 동사가 안 나왔잖아, 지금. 맞냐? 그러면 여기 전치사로 시작했고 전치사 끝난 거지, 지금 여기까지. 그럼 while은 어떻게 해? while 어떻게 while? 저 새끼. 어떻게 할까? 이게 주어 동사 생략. 됐어? 자, while은 비록 뭐뭐 하지만 이렇게 되죠. 문장 맨 앞에서 했을 거예요. 그지? 비록 뭐뭐 하지만. 맞니? 자, 볼게요. 남자, 사람, 사람들은 while, 비록 그가 뭐와 같지, 뭐와 같지만, 자, 다른 모든 생물체와 같지만, 이렇게 가는 거야. 어떤 생물체야? 종속되어져 있는 어떤 힘 쪽에, 어떤 힘? 그를 규정하는 힘. 알겠어? 그런 힘에 종속되어 있는 다 모든 다른 생물체와 같지만, 같지만 했으니까 이 뒤에는 달라 이게 나오겠지, 그지? 같지만 유일한 뭐다? 생멸, 생물체다. 보어네, 보어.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유일한 생물체다. Endowed with야. Endow 무슨 뜻? 네? Endow 무슨 뜻? 어? Endow 무슨 뜻? 아, 한 명도 몰라? 어? 아니야. Endure. 비슷해. <laughs> Endow, endure. <laughs> 참다 견디다, endure. 그지? 듀라셀, 건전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dure가 during, 기간이란 뜻이야. 자, endow 몰라요? 꼭 알아두자. 알겠지? 저기 아버님, 똑바로 좀 앉아주세요. 아, 네가 학부형이야? 죽으려고 저기.
자, endow. 자, endow는 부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주다야, 주다. 근데 보통 신이, 신이 내려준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 사형식도 못 봤지, 주단데. 사형식에 endow 안 들어가 있잖아, 그지? 맞아? 되게 중요한 단어야, 근데. Endow A with B로 가요, 얘는. 여러분들 공급동사 아시죠? 공급동사. Provide, 뭐 supply, furnish, present 뭐 이런 거 있잖아. A with B 가지? 그럼 공급의 with지. A에게 B를 주다 이런 뜻이죠. 그죠? 맞냐? 근데 동사가 없어. 그럼 얘도 뭐야? 얘도 분사야. 자, 여기 아, 저 분사래. 여기 subject 하나, 요 분사로 들어가는 거지. 그지? 여긴 형용사, 여긴 분사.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Endowed 했으니까 부여받은 이 되겠지. 뭐를? 이성을. 알겠니? 유일한 생명체야, 이성을 부여받은. 자, 컴마 왔어? 명사 또 이어지니까 뭐가 되겠어, 얘는? 즉, 동격. 즉, the, the only being이야. 유일한 뭐야? being. 존재야, 존재. 알겠어? 유일한 존재야. 뭐 하는? Who is capable of understanding. 이해하는. 뭐를? The very는 바로 그지. 바로 그 힘을. 바로 그 힘을. 어떤 힘? Which he is subjected to예요. 여기까지 끊자. 자, 그가 종속되어져 있는 바로 그 힘을 이해하는. 그리고 누구야? Who can take an active part야. 자, take an active part. Take part in이지, 그지? Take part in은 뭐지? 참여하다. 맞니? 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의 그가 가진 어떤 운명에 뭐 함으로써? 이 이해를 함으로써, 이 이해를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그를 규정한다는 그런 힘은 뭐겠어? 운명이죠. 그를 규정하는 힘, 어떤 힘이 있잖아. 우리 어차피 죽어야 되니까. 우리를 우리를 이렇게 우리를 지배하는 힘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떤 사람은 그걸 신이 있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생명체가 갖고 있는 우리 규정하는 힘은 일단 죽음이죠.
오래 끝까지 살 수가 없잖아. 그치? 근데 그 죽음이 우리는 이렇게 되는 거지. 다른 어떤 사물보다는 굉장히 살려고 노력을 하잖아, 우리는. <laughs> 이성을 가지고. 이해가? 아, 우리는 어차피 죽겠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그 살아있는 동안에 뭘, 뭔가를 하려고. 그러니까 인간의 존재를 다른 존재랑 그렇게 바꿔서 생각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갈게. 자, while 가고 이런 식으로 삼 학년 때 만약에 모의고사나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요. 일단은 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접속사는 뭐가 있어야 되지? 주어 동사가 있어야지. 그지? 주어 동사가 없이 전치사로 끝났단 말이야. 그러면 주어 동사가 어디 갔겠어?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변형이거든. 근데 여기서 버벅거리고 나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거 뭘까? 하다가 이제 한 문제 놓치는 거지. 다시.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장 형태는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뭘 쓴다고? 이동이나 상승이나 삭제. 알겠어? 압축 이런 변형들을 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 subject to도 여기도 which is subject 가면 쉬운데 그냥 subject 나왔어. 압축시킨 거지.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endowed 마찬가지겠지, 그지? creatures 해놓고 which is endowed 뭐 이렇게 가도 되는데 지금 이걸 압축시켜 주니까 그러니까 변형에서 나올 변형에서 나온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자, 사람인데 어떤 사람? 비록 다른 생물체와 같은 사람이죠. 뭐 하는 생물체인데 힘에 종속되어 있는 그를 규정하는. 그렇지만 얘는 그렇게 같지만 사람은 유일한 생명체인데 부여받은 생명체래 이성을. 음, 이거야. 즉 유일한 존재야. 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바로 그 힘을 이해할 수 있는. 맞니? 어떤 힘이야? 그가 종속되어져 있는 힘을 이해하는. 그리고 뭐 하는? 여기 who니까 어디에 걸려야겠니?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걸려야 되겠다. 그지? 유일한 존재. 그리고 유일한 존재인데 뭐 할 수 있는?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의 운명에. 자기가 앞으로 갈 길을 내가 능동적으로 해서 바꿀 수도 있고. 알겠지? 뭐를 가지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되니?
마지막에 그 understanding이 동명사의 그
안 들려?
understanding이 동명사의 그 있잖아요.
예. 명사형.
네.
동명사의 명사화 이렇게 되는 거지.
앞에 관사가 와요. 아니 앞에 this가 와요.
this가 와 있으니까. 원래 this를 못 붙이죠. 동명사라면. 그러니까 여기선 이해라고 아예 명사처럼 쓰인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